엑스엠이고요. 저 엑스 식스 엠이랑 다르게 이게 엑스엠이 대장 모델이죠. 보시면 XM 자체가 전폭도 굉장히 또 넓지만 보여지는 저 위압감이라든가 볼륨감이 이 엑스 식스 엠보다도 훨씬 더 좋습니다. 엑스 세븐보다도 훨씬 더 조금 위압감도 있고, 이십삼 년식 모델도 할인이 많이 되고 있고 이십사 년식 모델도 할인이 되니까요. 구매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 이제 추가 금액이 붙지 않은 그대로인 가격 이억 이천삼백육십만 원이고요. 추가금이 붙는 거는 저 시트가 dim lock on 파란색 시트라든가 실버스톤 흰색 시트가 적용이 되면은 시트 추가 옵션으로 이백삼십만 원인가 더 붙기 때문에 추가 옵션이 들어간 시트를 하셔도 괜찮고, 이십삼 년식 모델도 할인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십삼 년식 하셔도 괜찮고, 아니면 이 한정판 XM 레이블 레드도 한 대가 있으니까요. 레이블 레드로 하셔도 되고, 레이블 레드는 또 한정판이기 때문에 할인이 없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바우어스 윌킨스 오디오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 XM 같은 경우에는 M Adaptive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에어 서스펜션은 없습니다. M Adaptive 서스펜션이지만 에스유브이밖에 좀 편안한 승차감, 편안하면서 좀 탄탄한 승차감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 엑스엠의 승차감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. 승, 타보니까 승차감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XM 같은 경우에는 오백 킬로미터 저 길들이기 주행이 있기 때문에 오백 킬로미터를 넘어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해야지 limit가 풀려서 알피엠을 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백 킬로미터 타기 전까지는 limit가 걸려있기 때문에 알피엠을 사용할 수 없다는 거. 그리고 보시면 ambient light도 되게 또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. XM 같은 경우에는 유광 카본이 아니고, 아니고 이렇게 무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또 스포티한 것 같습니다. 안쪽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냉온 컵홀더가 들어가 있고요. 유에스비 포트도 들어가 있고, 가변 베개도 껐다 켤 수가 있고, 센터 콘솔 안쪽에도 이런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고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. 바우어스 윌킨스 오디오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 충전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서 이렇게 충전해 주셔야 됩니다. XM 같은 경우에 이렇게 블랙 라인이 있고 골드 라인이 있는데 그냥 무난하게 가실 거면 이 골, 블랙 라인도 괜찮고 전 흰색의 골드 라인이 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골드 라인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또 넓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. B pillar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루프 마감도 이제 스웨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도 많이 부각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썬루프는 안 들어가 있고 썬루프 대신에 이렇게 또 ambient light가 루프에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또 미래지향적입니다.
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육십이 킬로미터 주행하실 수가 있고, 저 루프의 ambient light는 뒤에서 봐야 돼요. 뒤에서 봐야지 이렇게 또 다 보실 수가 있고요. 굉장히 또 미, 미래지향적이죠. 저 루프 같은 경우 이제 입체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또 미래지향적입니다. 뒷좌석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, 트렁크 안, 하단에는 수납 공간이 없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블랙 라인보다 골드 라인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가변 배기도 들어가 있고요. 제가 들, 차본 차 중에서는 엑스엠이 가장 배기 소리가 컸던 것 같아요. 엠포보다 더 컸던 것 같고, 엠포, 엠포 배기 소리보다 이 XM 소리가 더 컸던 것 같습니다. 엑스엠도 구매하시기 굉장히 또 좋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. 이십삼 년식도 할인이 많이 되고, 할인 많이 받으실 거면 이십삼 년식 하시는 게 낫고, 아니면 좀 연식 빠른 거 하실 거면 이십사 년식으로 할인 조금 덜 받으시면 되는 거고, 조금 더 할인 없는 XM 레이블 레드 한정판도 한 대 있으니까 한정판 모델 하셔도 괜찮고, 그래서 저는 한정판 모델이 가격이 또 이억 팔천이다 보니까 거의 오억이라는 가격이죠. 그래서 한정판은 이억 팔천, 거의 삼억에 가까운 차이기 때문에 할인도 없고, 그래서 할인 안 받고 레이블 레드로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레이블 레드도 재고가 거의 없다 보니까 할인도 없어요. 뭐 재구매 할인은 있을지언정. 아무튼 엑스엠도 바로 드릴 테니까요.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차는 뭐 너무 만족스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고, 저는 블랙 라인보다도 골드 라인이 더 좀 나은 것 같아요. 골드 라인 조금 건담 같은 이미지도 제공이 되거든요. 블랙 라인보다 흰색의 골드 라인.